올해 노동절을 기념하면서 우리는 매일 미국 노동자를 위해 싸우고 성과를 내는 대통령을 드디어 갖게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노동자가 우리 경제와 국가 정체성의 심장과 영혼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그들을 최우선으로 하는 의제를 지지해왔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나라에 열심히 일하는 남녀들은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국가를 건설했지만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단기적 세계화 세력에 의해 배신당했습니다. 경제적 및 문화적 파멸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공장과 마을을 비워놓고 일자리를 해외로 보내며 미국 노동계급을 배신했습니다. 그리고 저임금 이민자 수백만 명을 수입하여 미국 노동자를 대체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하에 이 국가적 수치는 끝났습니다. 미국 노동자들은 다시 국가 무역 정책의 중심에 놓이고 있으며 미국 노동의 존엄성이 보호받고 있습니다. 그 결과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미국에서 고임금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거의 십조 달러의 새로운 민간 및 외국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노동자를 고용하여 그 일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로 경제는 노동력의 오십만 개 이상의 새로운 일자리를 추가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와는 정반대로 모든 일자리 창출은 민간 부문의 성장에 의해 이루어졌으며 모든 고용 증가가 원주민 미국인에게 돌아갔습니다. 블루칼라 노동자의 임금은 이제 지난 육십 년 동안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하고 있으며 평균 미국 노동자는 올해만으로도 이미 오백 달러의 임금 인상을 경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역사상 가장 큰 중간 세금 감면 덕분에 팁에 대한 세금, 초과 근무에 대한 세금, 세금, 사회보장에 대한 세금이 없어서 미국 전역의 모든 주에서 사람들은 더 많은 열심히 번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평균 미국 납세자는 이러한 성장 촉진 조항 덕분에 거의 사 달러의 세금 감면을 받을 것입니다. 비당파적인 세금 재단의 분석에 따르면